김기현 원내대표에게는 봉고파직에 더해서 남극 지점에 위리안치를 명하도록 합니다.
제가 그래서 이제 위리안치 되기 직전이어서 가기 전에 마지막 고별 인사를 드리고 <laughs> 위리안치 갔다가 또 제가 빠삐용처럼 탈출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그 봉고파직하고 남극섬에 위리안치 한다고 그랬더니 막 웃으시던데요. <laughs> 제가 그래 웃으시던데.
봉고파직 얘기도 김기현 대표 하셨다던데.
뭔 파직이요?
위리안치 봉고.
아, 위리안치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넌 왜 나와 생각이 달라? 라고 해서 막 색출하고 또 막 청원해가지고 망신을 주고 공격을 하면 기분은 시원할지 모르겠는데 이 당의 단합을 해치잖아요. 그 집안에 폭탄 던지는 거하고 똑같죠.
피눈물이 납니다. 피눈물이 나요. 우리도 봐줄 만큼 봐줬어요. 참을 만큼 참았어요.
뭐 어떻게 하실 건데요? 상하가 잡아서 확 엎어버릴 거예요?
열심히 지지를 어떤 행동으로 어떻게 하셨어요?
대선 기간 중에는 사실은 전 남자친구한테까지 전화를 하면서 <laughs> 이재명 좀 뽑아달라 라는 황당해 하더라고요.
음. 아, 아니, 그랬더니.
그래서 선거 때문에 전화한 거니? 이래서 어 맞아. 그렇게 또 전화했었고 연락을 좀 끊었던 친구들한테도 기프티콘 하나씩 보내주면서 조금 더 나은 정치인을 뽑아야 되지 않겠어? 라고 하면서 이제 메시지를 보낸다든지.
음. 아, 그래요?
이재명 대표가 강성 지지자들을 향해서 공격 자제를 직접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충분했다고 보십니까?
아니, 이거는 뭐 충분하는 게 아니라 이거는 알리바이를 만드는 정도 갖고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아, 자제시켰다?
실제로 변화가 돼야 되잖아요.
예.
자기 주장을 강하게 하는데 그쳐야 되는데 그 주장을 남한테 강요하는 거. 이거를 폭력적으로 강요하는 거. 이게 문제인 거거든요.
예.
이거를 방치하면 민주당 자체가 비민주적, 반민주적인 정당이 돼버려요. 그러면 국민들이 완전히 민심이 떠나갑니다.
진심으로 존경하는 우리 강훈식 더좋은미래 대표님. 네, 제가 당대표로 취임한 지 이제 한 6개월 남짓 돼 가는데 절대적으로 그 소통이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이게 당 지도부하고 우리 의원님들 사이에 뭔가 이렇게 실선은 아니지만 점선 같은 게 좀 쳐져 있는 그런 느낌, 소통이 충분하지 않다는 그런 느낌들이 많이 왔습니다.
혹시 기억에 남으시는 뭐 쓴소리 같은 것도 좀 있으신가요?
<laughs> 쓴소리도 있고 단소리도 있고 다 사람 말이 다 그러지 않습니까?
어제 이재명 대표 오셔서 본인의 어떤 둘러싼 거취 논란 이런 거에 대한 얘기가 좀 있었나요?
아니,
그래서 아마 비명계 의원들은 이재명 대표 얼굴로 간판을 총선 치를 수 있겠어 이런 걱정들 좀 하시는 것 같거든요.
네, 아주 소수의 분들은 그러시고 있고요.
예.
당은 당 대표를 중심으로 움직이는 건 사실이지만 당 대표만 이끌고 가는 건 아니거든요.
예.
그래서 그 주변 분들을 새롭게 쭉 이렇게 바꾸면 조금 더 나은 뭐 가능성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봅니다.
예.
상당히 일리 있고 사실에 가까운 얘기 아니겠습니까? 이재명 대표께서 내년도 총선 승리를 위해서는 어떤 일이든지 반드시 우리가 선택할 수 있어야 한다는 그런 취지의 발언을 하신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이 지금 이재명 당대표가 뭐 사퇴하는 거 또는 공천권 내려놓는 게 신의 한 수라고 말씀하시는데 예상하지 못한 시기에 예상하지 못한 방법으로 예상하지 못한 내용을 가지고 얘기가 신의 한 수가 되는 거죠. 총선 6개월 전쯤에 선거기획단이 만들어집니다. 한 4개월 전부터 공천 준비가 시작되는데 당 안팎의 여러 의견 들어가고 이재명 대표도 민주당이 총선에서 승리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선택하겠죠.
질서 있는 퇴진론, 저도 그거 비슷합니다. 단계적 퇴진론이죠.
예.
그런데 연말이라고 하는 것이 너무 멀죠. 내년 총선이 4월인데 연말이면 그때는 이제 뭐 거진 총선입니다.
예. 그때까지 그러면 타이타닉이 많이 무너져 있을 수도 있다고 보시는.
예, 많이 빠져가지고 거의 뭐 침몰 직전일 수도 있고요.